오늘 여러분이 살면서 기도해야 할 중요한 초점되는 하나님의 말씀은 남은 자로 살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남은 자. 이게 남은 자가 무슨 뜻이냐? 그 깊은 뜻은 내일 아침 말씀드리고 오늘은 그 중요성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남은 자라는 뜻은 뭐냐? 여기서 살아남은 자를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농민들이 농사를 짓다가 농사를 짓고 나서 그 곡식 양식을 다 먹어도 아무리 배고파도 꼭 남겨놓는 게 있죠. 뭘 남겨놔요? 다 아시잖아요. 종자를 남겨놔야 하잖아요. 그건 절대 안 먹어요. 그 우리나라의 카자흐스탄이나 러시아 쪽에 가면 옛날에 스탈린이 우리 민족을 갖다가 얼어 죽으라고 갖다 기차로 실어다 버렸잖아요. 그래서 추워서 얼어 죽을 텐데 땅속으로 파고 들어가서 2m만 파고 들어가면 얼어 죽지는 않으니까 거기서 살아남아가지고 나와서 보니까 이게 웬 땅이야. 어마어마한 땅이 있거든요. 그런데 호주머니를 이렇게 뒤져봤더니 종자들이 몇 개 남아있어. 그거 가지고 밀농사 짓고 옥수수 농사 짓고 이래가지고 살아남은 거잖아요. 이렇게 중요한 것이 종자를 남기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도 창세기부터 쭉 계시록에 보면요, 이 남은 자라는 걸 중요시 보게끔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이 남은 자는 가장 시초가 어디냐면 노아 홍수 때 다 죽었잖아요. 다 죽었는데 누구만 남았어요? 노아 여덟 식구만 하나님 남겨놓았잖아요. 그게 남은 자예요. 자, 그렇다면은 이 신약 성경의 이 로마서에도 남은 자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 남은 자와 예수님과의 깊은 관계가 되는 거예요. 오늘 교회 성도들을 남은 자로 산다는 게 예수님 믿는 사람에겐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다 망하는데 여러분 살아남아야 되지 다 같이 망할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런데 여기 남은 자라는 뜻은 그냥 살아남은 자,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심판에서 하나님이 남겨놓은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이거는요. 죽고 싶은 사람, 망하고 싶은 사람 어디 있어요?
다 살고 싶죠. 근데 하나님이 남겨놓으신 사람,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그 말이에요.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이렇게 남은 자로 살아야지 망할 자로 살면 되네요. 여러분, 제가 참 그 마음이 아픈 게 저희 어머니 돌아가셔서 그 동해에 가서, 그땐 동해죠. 동해에 가서 사망 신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망 신고를 서류를 써서 이렇게 제출하는데 거기 왜 죽은 자라고 얘기 안 하고 사망했다, 죽어서도 망했다는 걸 얼마나 기분이 나쁜지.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사망을 예언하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 남은 자라는 더 그 뜻은 크게 두 가지 심판에서 남아야 돼요. 첫째는 뭐냐? 하나님의 역사적인 심판입니다. 이것을 누가 말했느냐? 이사야가 여기 얘기했다잖아요. 소돔과 고모라도 마찬가지고 하나님 남겨놓지 않았으면 다 없어졌고 다 망했다. 그런데 이스라엘도 하나님 앞에 징벌을 받아서 바빌론 포로가 되는 망함을 당했죠. 그러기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산에 밤나무, 참나무 그루터기는 남겨놓듯이 내가 남겨놓겠다 그랬어요. 그 남은 자를 남겨줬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저 엘리야 선지자가 그 이세벨과 그 바알 하나님의 계심을 불로 나타내고 나니까 왕후 이세벨이 죽이려고 하니까 저 시내산 밑에 피난 갔죠. 혼자 피난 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야, 너 혼자 남은 게 아니야. 내가 우상 앞에 무릎 꿇지 않은 사람 7,000명을 남겨놨다? 그러잖아요. 이게 이렇게 뭐야? 역사적인 심판이에요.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을 다 심판하지만은 하나님 남겨놓으신 사람이에요. 이게 역사적인 심판이에요. 두 번째는 뭐냐? 모든 사람이 당해야 할 마지막 심판이 우리에게 예언돼 있잖아요. 그게 어디예요? 마태복음 24장 25장 예수님께서 자세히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심판 안 하실까요? 반드시 심판하실 거 아닙니까? 주님께서 오셔서 어떻게 한다고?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을 모아놓고 양처럼 산 사람과 염소처럼 산 사람을 나누고, 양처럼 산 사람은 어떻게 해요? 너희 위하여 예비된 나라로 들어가라.
그 다음에 염소처럼 산 사람, 맨날 받아치기나 하고 싸우기나 하고, 예? 주님 앞에 대접도 안 하고 다 지옥의 불속으로 놓는다고 이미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 하나님 반드시 시행할 겁니다. 그렇다면 뭐예요? 이 땅의 모든 사람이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단 말이에요. 거기서 하나님이 <coughs> 살아남겨놓겠다. 이게 얼마나 큰 기쁨의 복음입니까? 그래서 이 땅의 모든 사람이 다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떠나야 되고 망해야 하잖아요. 자, 거기서 망하지 않고 살아남게 만드시려고 예수님이 오셔서 오늘 여기 있는 말씀, 왜 로마서에도 이 남은 자를 얘기할까? 그게 바로 하나님의 심판, 마지막 심판과 역사적인 심판 속에서 하나님이 남겨놓으신다 그 말이에요. 그런 은총으로 믿음으로 사는데, 여러분, 예수님과는 어떤 관계냐? 그 남은 자로 구체적으로 사는 것은 내일 아침에 말씀드리겠고, 거기에 노아가 그 남은 자로 살 때 하나님 첫째 뭘 봤느냐? 노아는 의인이었다. 의롭게 산 사람 남겨놓는데 우리가 어떻게 의롭게 됩니까? 율법으로? 아니라고 이 로마서에 바울사도가 가르쳐. 율법으로는 절대 의롭다 함을 얻을 수가 없어요. 오늘날 교회도 정신 차려야 되는데 그게 뭐냐? 자꾸 목사님들이 설교하면서 윤리적인 얘기예요. 윤리가 아무리 자기가 선하게 살아도 의롭지 않아요. 거기 예수님과 없으면은 선하게 살아도 자기 재산 다 팔아도 바쳐도 의롭지 않아요. 국가에서는 뭐 물에 빠진 사람 건져줬다고 의인이라 상 주잖아요. 그거 가지고 의롭게 되는 거 아니에요. 오직 우리를 의롭게 만드는 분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죽으셔서 내 대신 속량하셨다. 이걸 믿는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내 죄를 용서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산 사람, 요 사람을 의롭다 그러는 거예요. 이걸 헬라 말로 δικαιοσύνη라 그럽니다. 이걸 법정에서 판사가 다 조사해봤더니 죄가 분명히 있는데 근데 누군가가 이 사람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었어. 대신 형벌을 받았어. 그러니까 너는 죄 없다, 의롭다 아무렇다고 선언해 주는 것이 그 δικαιοσύνη라고 하는 의롭다함이에요. 이게 예수님 십자가 아니면 할 수 있습니까? 아무리 선하게 살아도 의롭지 못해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의롭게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마지막 심판도 하지만은 역사 속에도 심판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러시아에 15년 동안 다니면서 선교해 봐서 알잖아요.
공산주의가 뭐예요? 그게 사탄의 역사예요. 하나님을 반역하는 자들입니다. 공산주의는요. 공산주의 자세히 연구해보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그건 사탄의 역사고 그렇게 수많은 사람을 죽였습니다. 어떻게 했어요? 역사적인 심판으로 망했잖아요. 비참하게 망해서 제가 그들을 보고 하도 불쌍해서 울고 왔잖아요. 그래서 저기 에로토프 교회를 세운 거 아닙니까? 망한 현장을 가서 보시면 알아요. 그게 역사적 심판이에요. 지금도 뉴스를 보면 잘 알잖아요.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제 싸우다 싸우다 무기가 없으니까요, 총 한 자루 주고 나가서 싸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우크라이나 세계에서 갖다 준 무기가 있어서 10km, 4km 바깥에서 대포를 쏘아대는데 어떻게 살아남아요? 시체가 쌓이고 쌓인다잖아요. 이런 악을 하나님 그냥 놔두실까요? 반드시 역사적인 심판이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는 기도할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역사적인 심판과 마지막 심판 때 살아남아서 너희 위하여 영원한 예비된 나라가 있으니 그리 가라. 그를 하나님이 남겨놓으실 자로 살아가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셔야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하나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이 하신 말씀, 하나님이 남겨놓은 자로 살으라고 하시는 주님의 귀한 말씀, 우리의 신앙과 기도의 목표를 알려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남겨놓으실 자로 만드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의 죄를 다 정결케 하셨고 속량하셔서 의롭다함을 주셔서 아버지 앞에 남겨놓으실 자로 살게 하시는 위대하신 말씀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구로제일교회 성도들, 이 험한 세상 마지막 때가 다가오는 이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의로운 삶을 살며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여 남은 자로 사는 행복한 성도들의 길을 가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